현재 지금 자신의 인벤토리 화면인데요. 이 glitch 쓰려면 어, 자기 소유의 그 말이 필요합니다. 꼭 자기 소유해야 됩니다.
I've got some goods here whose
All right.
어, 상인과 거래를 시작하고요. 판매해서 자기 아이템을 죄다 장바구니에 넣습니다. 아이템은 한 묶음이면 편해요. 그리고 장바구니에서 흥정하기 버튼하고 십자키 아래를 꾹 누르면 저렇게 자기 그 스탯 창이 나옵니다. 노란색 배경에 있는 아이템들이 장바구니에 있는 아이템이에요. <clears throat> 네모키를 눌러서 죄다 말 가방으로 옮깁니다.
Let's have a word about the price.
Hmm.
흥정이 시작되면 적당한 가격에 이제 매각을 해요.
Aye. For that amount, I can be.
인벤토리를 보시면 어, 그로스에는 이제 돈이 들어왔고요. 그 팔던 아이템들은 말 가방에 다 있습니다. 그 다시 자기 가방으로 옮겨주세요. 이 방법을 계속 계속 사용하면 어, 돈만 얻고 아이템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